네, 새정치민주연합에서 새 지도부를 선출할 내년 전당대회를 앞두고 호남 지역 중진들이 출마 채비에 나서고 있습니다. 아, 이에 지역민들은 지역 출신 당권 주자들이 싸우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라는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예, 호남 출신 중에서 가장 먼저 출마를 선언한 새정치민주연합 김동철 의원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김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정기국회가 마무리가 돼가죠?
그렇습니다. 일단 오늘로서 정기국회는 마무리되고요.
예.
어, 십오 일쯤에 다시 한번 임시국회가 열릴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십팔, 어, 새정치민주연합 전당대회 두 달 정도 시간이 남아있는데, 어, 이번에 당대표직에 도전하겠다는 뜻을 밝히셨죠?
네. 아직 정식 선언은 하지 않았습니다.
예, 뭐 어떤 의미가 있다고 보십니까?
어, 지금 새정치민주연합의 가장 큰 문제는요.
예.
어, 총선 대선에서 네 번이나 크게 패배를 했는데도 책임지려고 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서도 정부 여당의 실패, 잘못에 대해서는 당사자 물러나라, 국정조사하자, 청문회하자 이러지 않습니까?
예.
근데 자기 자신의 결정적인 이런 실패, 잘못에 대해서는 아무도 책임지는 풍토가 없어요. 책임지지 않는 풍토에서 어떻게 국가를 경영하는 수권 능력이 나오겠습니까? 그래서, 어, 당의 새정치민주연합은 우선 뭐 국민들에게 정권을 달라, 도와주라 이렇게 말하기 전에 자기 자신의 변화와 쇄신을 먼저 이야기하는 것이 순서라고 생각합니다.
네. 현재 문희상 비대위원장이 당대표 도전자들에게 비대위원직 사퇴를 권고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 뭐 다른 의원들에 대해서 용퇴를 얘기를 했는데, 어, 왜 그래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참 제가 문재인 의원이나 박지원 의원에 대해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개인적으로 너무 송구스럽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공인이고 당의 변화와 혁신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당사자께 이런 말씀 드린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당에는 책임지는 풍토가 없는 것이 문제라고 그랬습니다. 대통령제 국가에서 당의 대선 후보로 나와서 당의 명운과 사활이 걸린 선거에서 당의 모든 인적 물적 자원을 총동원해서 치른 선거에서 졌으면 당사자뿐만 아니라 참모그룹도 정치권을 떠나야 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미국의 공화당 밥돌 상원 의원은 클린턴에 패배하고 나서 홀연히 정치권을 떠났고 이천 년 민주당의 앨고어 부통령도 조지 부시에게 패배하고 나서 홀연히 정치권을 떠났습니다.
예.
그래야 새로운 신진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새로운 마인드로 다음 선거를 준비해서 당의 집권을 위한 기반을 닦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그 새정치민주연합 내의 가장 큰 문제가 이제 계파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
어, 어떤 뭐 친노니 비노니 뭐 여러 주류 비주류 여러 그 갈래들이 있는데 김 의원께서는 이 계파 문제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예. 저는 계파 그 자체는 뭐 새누리당도 있는 거고요.
예.
그 세계 어느 나라를 보더라도 계파는 있다고 봅니다. 다만 그 계파가 이념과 가치 논쟁을 벌이면은 오히려 당을 풍성하게 하는데 어, 당의 이익보다 계파의 이익을 앞세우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그 패권적 계파가 돼서 당에 해악을 끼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일부에서는 또 문재인 의원의 용퇴를 주장하는 것은 결국 친노와의 어떤 세력 싸움이다, 계파 싸움이다, 뭐 이런 지적도 하지 않습니까?
예.
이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겠습니까?
참 그렇게 저는 문재인 의원의 용퇴, 대선 패배에 대한 책임, 이것은 제가 원칙과 순리를 이야기한 것이고요.
예.
저는 그분은 정말 제 뜻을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주장을 그것을 친노에 대한 공격으로 이야기한다면, 물론 저는 모든 친노들이 저는 그런 생각을 갖지는 않는다고 보는데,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것이야말로 친노 패권주의죠.
예.
그러나 나는 대부분의 친노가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예. 지난번 이 시간에 박지원 의원께서 이 당권과 대권의 분리에 대한 얘기를 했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지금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의 당헌 당규에도 당권 대권 분리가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대선, 당 대표가 대선에 출마하려면 일 년 전에 사퇴하라 이거거든요.
예.
근데 지금 대선은 삼 년 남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당 대표에 나가는 분이 당 대표가 된다는 보장도 없고 또 당 대표가 됐다고 해서 대선에 나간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삼 년 뒤에 있을 대선에 나갈 사람은 지금 당대표에 나가지 말라고 하는 것은 좀 그 당권 대권 분리론에 대해서 우리 박지원 선배 의원께서 잘못 이해를 하셨다고 생각하고요.
예.
오히려 그와 같은 정신을 제대로 이제 비대위원회에 적용한다면 우리 비대위원들이야말로 당대표에 나갈 분들은 진작 비대위원직을 사퇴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당권과 대권 분리에 대해서는 뭐 부정적 입장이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를 지금 대선이 삼 년이나 남았기 때문에 아무리 그것을 문재인 의원에 대해서 어떤 뭐 어떤 경계 차원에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안 맞다 이거죠.
예.
좀 어, 생뚱맞다 그런 뜻입니다.
예. 좀 사안을 좁혀서 이제 호남으로 좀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그 호남 출신이 단일화를 이뤄야 이 다른 후보들과 이제 겨뤄볼 만하다, 어, 이런 의견이 많은데 단일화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이십니까?
네. 네. 네.
저는 지금 호남에서 당대표를 준비하는 분들이 이제 박지원 의원님과 제가 있고요.
예.
박주선 의원님은 지금 어, 최종적으로 어떤 판단을 하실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예.
그러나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박지원 선배 의원님은 어, 정말 능력이 출중하고 그래서 화려한 요직을 계속 걸어붙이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나 이해찬, 박지원 담합과 같은 또 대선 패배의 첫 단추를 잘못 낀 그런 또 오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분에게 어, 이제 후진을 위해서 존경받는 어, 용퇴를 하고 존경받는 원로로 남으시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뭐 당대표에 뭐 나오신다면 그걸 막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말씀하신 대로 또 우리 호남의 일부 분들은 정말 호남에서 후보는 단일화된다는 생각도 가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뭐 이렇게 어 우리 호남에서 후보가 난립하는 것은 좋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말 지역민들의 어떤 그 지지가 높은 분으로 단일화하는 저는 제가 먼저 어, 제의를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단일화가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은 사실 뭐 지지 세력이 그만큼 겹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또 전국의 대의원 수를 감안해 보면은 좀 어렵지 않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물론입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일단은 그러나 지금은 우리 어, 광주 전남북 시도민들이 아무개가 어떤 명분과 주장을 가지고 나오는지를 잘 모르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일단은 각자 그런 뭐 명분과 주장을 충분히 한 뒤에 어, 어차피 그 어, 이 컷오프라는 게 있거든요. 후보가 난립했을 때는 후보를 줄이는 절차가 있기 때문에 그때쯤에 가서 어, 정말 우리 광주 전남북 시도민들이 이 원하는 후보로 저는 단일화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난달 말부터 이 새정치민주연합 당권 주자들의 호남 방문이 지금 잦아지고 있습니다. 어, 호남의 민심이 어떻게 움직일 거라고 예상하십니까?
네. 어, 호남은 지난 대선에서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새정치민주연합에게 지지를 보냈습니다. 그만큼 호남은 새정치민주연합의 뿌리이고 심장이죠.
예.
그리고 당을 위해서 가장 희생하고 헌신하는 게 호남이죠. 그러나 지금 이 당에 대해서 또 가장 분노하고 실망하고 좌절하는 분들도 호남입니다. 그 분노와 좌절이 지금 여론조사 수치로 나타나서 어느 당도 지지하지 않는다는 무당층이 지금 새정치민주연합 지지율을 역전시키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나 또 분노와 좌절에서 끝난다면 그것은 저는 또 호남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이 재탄생해서 정말 변화와 혁신을 통해서 수권 어, 정당으로 재탄생하기를 학수고대하고 있는 분이 호남이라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김인국께서 당대표가 된다면은 새정치민주연합 어떻게 개혁할 계획이십니까?
네.
정말 당대표는요, 정말 엄중한 자리이기 때문에 어, 무한 책임을 지고 무한 책임의 자세로 어, 사직성의 각오로 강력한 리더십을 행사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 우선 당내 인사에 있어서도 전문성과 능력에 따른 대탕평 인사를 통해서 어, 하게 되면 계파 갈등은 있을 수 없다고 보고요. 두 번째는 당의 기강과 정체성을 분명히 세워야 합니다. 그래서 불안한 정당, 믿을 수 없는 정당이라는 오명에서 벗어나야 하고요. 세 번째는 어, 새정치민주연합의 정말 대대적인 각계각층의 인재 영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당이 인적으로 쇄신됐다는 그런 평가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직 뭐 공식적으로 어, 출마 선언하지 않으셨다고 앞서 말씀을 하셨는데 어, 앞으로 또 시간이 있기 때문에 어, 정식 그 대표 발표를 하게 되면은 그 이후에 다시 한번 또 어, 좀 더 자세한 얘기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새정치민주연합의 김동철 의원이었습니다.